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이슈를 돋보기로 들여다보는 돋보기 타임의 쑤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쑤기의 방송 체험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트롯전국체전 갈라쇼에 관한 소식인데요. 제가 천 명 중에 한 명 언택트 관객이었습니다. 당첨된 사람은 언제 전화를 한다고 공지된 날짜에 전화가 없어서 안 된 줄 알았는데 당첨되었다는 전화를 받고 매우 기뻤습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보는 거라 사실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요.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경쟁이 아니고 축하 공연이어서 그랬나 봐요. 트롯전국체전 탑 팔과 코치 및 감독으로 참여하셨던 가수분들이 같이 하는 공연이라 도대체 내가 얼마짜리 콘서트 디노쇼를 본 것인가 싶더군요. 눈물과 감동, 웃음까지 있는 공연이었어요. 경쟁할 때보다 노래를 더 잘하더군요. 특히 신유씨, 어쩜 그럴 수가 있습니까? 노래 잘하는 거야 알았지만 그냥 한 소절로 무대를 찢어버리더군요. 그래서 신유가 알고 싶은 쑤기는 돋보기로 들여다보았습니다. 본투비 젠틀맨 신유씨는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본명이 신동룡이라고 하네요. 이천팔 년 잠자는 공주라는 노래로 데뷔했고 럭셔리한 트로트를 표방한다는데요. 맞습니다. 참 고급지고 우아합니다. 신유씨는 미성을 가진 정통 트로터이고요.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와 수려한 외모로 트로트계의 엑소라는 별명을 가진 이미 인기 가수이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나쁜 남자라는 노래를 임영웅과 듀엣을 하여 화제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쑤기도 나쁜 남자라는 노래 참 좋아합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니란 걸, 아니란 걸.
정말 더 이상은 아니란 걸 에서의 신유씨 창법과 기교, 감성은 아무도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트롯전국체전 갈라쇼에서는 최향씨와 듀엣을 했는데요. 최향씨를 위해 최향씨에게 어울릴 만한 노래를 선곡하느라 노력 많이 했고 최향씨를 빛내주고 싶었다고 하더군요. 역시 잘생긴 사람이 인성도 좋은 건가요? 후배를 이제 막 알을 깨고 나온 후배를 배려하는 마음까지 정말 친해지고 싶더군요. 충분히 그 마음이 느껴졌고 그래서인지 최향씨도 어느 때보다 노래를 잘했습니다. 노래 선곡도 기가 막히게 어울렸고요. 신유씨가 한 소절 노래 시작하자마자 언택트 관객이 모여있던 채팅창도 같이 폭발했습니다. 채팅창에서 손가락으로 떼창을 했어요. 손가락으로 하는 떼창이라니요. 노래에 사로잡히는 것이 이런 기분이구나를 느꼈어요. 노래라는 실 같은 혹은 거미줄 같은 여러 가닥의 갈래들이 저를 사로잡고 그 여운은 노래가 끝나도 쉽사리 없어지지 않을 만큼 멋진 무대였어요. 노래는 나쁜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이 두 분의 듀엣이 온탑이다 보니 그 다음부터의 듀엣은 뭔가 좀 밋밋해지더군요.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트롯 전국체전 갈라쇼는 삼월 십삼일과 삼월 이십일에 방송이 된다고 하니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어지는 돋보기 타임의 트롯 전국체전 갈라쇼 언택트 관객 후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상은 돋보기 타임의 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